안녕하세요. 내일장에서 주목해야 하는 종목과 투자 전략 살펴보는 애프터 성공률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내일 시장에 가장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지금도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 대체거래소 종목들로만 top pick을 뽑아드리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오셨을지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오늘 화요일입니다. 성하준 매니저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 일단 우리 성공률부터 확인을 해야 할 텐데 오늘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네.
어떤 소식인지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성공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5.7%예요. 일주일 사이에 거의 10% 가까이 올랐더라고요. 어떤 종목이 활약을 해줬을지 포트폴리오 자세하게 확인해 볼게요. 우선 원익 IPS 16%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 수익을 극대화해야 할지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고민이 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한번 리뷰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애프터 성공률 시간에 이 포트폴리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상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초점을 많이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 시간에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업 투자자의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시장에서 또 열심히 또 일을 하시면서 내가 한 종목 두 종목 좀 사놓을 거 뭐 있나 하고 채널 돌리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반기에 주도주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반도체 장비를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너무나도 thank you 감사하게도 원익 IPS가 그 흐름을 먼저 가져와 준 상태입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일단 목표가 달성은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이 추가적인 상승 추세가 나오지는 못하고 다소 살짝 눌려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거는 뭐 종목에 대한 이슈가 좀 어지럽다거나 힘들다 이게 아니고 결국에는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연속성이 좀 부족했기 때문이다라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입장에서는 보유자분들께서 아직 목표가에 대한 차익 실현이 아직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홀딩하시고요. 혹시라도 내가 신규 매수에 대한 타이밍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익 IPS에 대한 장비주의 수에 신규 매수 가능하니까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원익 IPS 지난주 수요일에 저희가 목표가를 달성한 걸로 파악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살짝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신규 접근도 가능하다라는 피드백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리뷰를 또 해볼 게 제우스와 고영도 각각 5%, 3%대 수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종목 자세히 얘기해 주시나요?
네, 천둥의 신 제우스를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네, 제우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설명드릴 때 무조건 간 종목보다도 아직 그 시세가 분출되지 못하고 눌려있는 종목들에 대한 타이밍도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의 투자에 참고하시는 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제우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세정 장비에 대한 이슈가 붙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여기에 이 HBM에 대한 수요가 딸려 나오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HBM 시장에 대한 수혜가 조금씩 반영은 되고 있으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속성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우스 같은 경우도 그에 대한 연속성을 좀 기대해 본다는 관점에서 없으신 분들 신규 매수 가능하고 약간의 또 3, 4거래일의 조정 구간은 홀딩하셔도 충분하다.
네. 네.
그리고 다중바닥의 지지선을 정확하게 지지해주고 있으니 그냥 그대로 한번 지켜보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천둥의 신 제우스는 홀딩 전략 그리고 신규 매수 전략까지 세워주셨으니까요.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수익률 가져가 주시고 계신데요.
네.
그렇다면 내일은 어떤 종목을 눈여겨봐야 할지, 내일장 종목은 어떤 거죠?
네, 내일장 종목은 현재가 26,800원 거래되고 있는 태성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태성이라고 하면 이 유리기판 시장에 대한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이다, 좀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핵심 소재에 대한 이슈가 많이 불거지고 있어요. 또는 이 차세대 HBM에 대한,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도 이제 유지하고 있던 지난해 뭐 HBM과 이쪽에 국한되는 게 아니고 더 많은 valuation들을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유리기판 시장에 대한 이 반도체 산업의 키워드를 한번 주목해보자 이건데, 태성이 원래는 PCB 전문 제조업체인데 최근에는 이 관통전극부터 빌드업까지 완전한 전공정 수혜를 확보한 유리기판 장비에 대한 수혜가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히 이제 최근에 뭐 일본이라든가 중국, 뭐 글로벌 주요 고객사들까지 확보하면서 뭐 계약 서명을 하기 직전이다, 뭐 이런 재료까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하반기에 계약으로 쏟아진다?
네.
그럼 충분히 매출로 반영되기 너무 좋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태성에 대한 타이밍은 유리기판에 대한 수혜가 반영될 때 조금 더 크게 주가 상승의 여력으로 좀 반영될 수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유리기판 관련해서 수혜가 기대되는 내일의 종목은 바로 태성이었고요. 저희가 차트를 한번 보니까 6월 초에 상승을 하다가 중순에 다시 꺾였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데 가격 전략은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일단은 현재가가 26,850원에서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붙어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급등세가 나왔던 이후에 조정 구간이에요.
네.
근데 그 이상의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상승 추세는 유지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현 시점에선 여러분들이 유리기판의 수혜주 그리고 계약에 대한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충분히 지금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동반된다라 그러면 저는 이 구간에서는 충분히 직전 고점이 3만 원 구간까지는 열어놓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물론 뭐 상승폭만 따진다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률은 아니지만 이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 또 AS 받으시면 되니까 1차 목표가는 3만 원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쵸.
손절가는 23,000 라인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태성 수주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유리기판 수혜까지 받을 수 있고요. 목표가는 3만 원으로 설정을 해주셨습니다. 매니저님, 오늘도 무료 방송 8시에 하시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많은 얘기를 쏘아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하죠.
네.
방송 끝나고 여러분들 8시에 유튜브 검색창에 성하준 검색하시면 MBN골드 홈페이지 통해서 이 방송 또 여러분들 여기서 못다한 얘기 풀어드릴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또 주목해 볼 내용은 자동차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못 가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제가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서 1시간만 하셔서 함께 하시면 제가 왜 자동차를 집중해야 되는지 싹 다 풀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앞서도 자동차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 더 자세히 풀어준다고 하시니까요. 무료 방송 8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이버 밴드에 주식 남녀와 함께 성하준 매니저도 많이 검색하셔서 올 하반기도 성공 투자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식남녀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7시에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